이 오랜만에 조금 운동하자.
응. 아, 그래?
나 여기.
난 여기.
나 좀 잘하는데?
내가 더 잘하는 듯?
야, 봐봐. 나는 너보다 더 빠르게 할 수 있어. 기다려봐. 오빠, 내가 더 빨라.
야, 봐봐. 내가 더 빨라. 너 놀아, 놀아.
내가 더 빠르다니까?
내가 더 빠르다니까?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내가 다시 보여줄까? 이 봐봐, 내가 더 빠르다고.
야, 이거 봐봐. 내가 더 빨라.
자, 이 봐봐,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그러면 타워로 겨뤄보자. 타워로 겨룰 때 더 빠른 사람이 타워를 빠르게 깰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러면 타고 갈래? 무슨 타고 갈까?
어려운, 막 엄청 어렵진 않지만 잼못타 어때?
그래, 가자.
잼못타 보라색까지 가는 거다.
오케이, 고고!
어? 아, 잼못타 왔다.
어, 저기야?
내가 더 빠르다니까. 너는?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어, 야, 떨어지게 아슬아슬해.
아, 우리
아, 그냥 찐보라로 하자. 아, 진짜. 아, 그럼 딱, 그냥 연보라까지 하자. 내가 지금 하지만.
근데 사실 지금은 초록이야.
어?
노랑 다음에 무슨 색깔이었지? 연보라인가? 아니.
어이씨! 아!
안 돼!
어이씨! 아!
여기서 떨어져. 나 이제 연보라야.
아, 진짜. 야, 나 다시 파란색으로 떨어졌는데.
내가
피가 없는데, 나.
연보라
어?
그냥 망해, 그냥.
나 죽었다.
어? <laughs> 오, 오, 오. 오케이. 잠만.
나 여기, 야, 나 이거 검정색까지 가는 거다. 해볼까? 야, 나 이거 검정색까지 가는 거다. 해볼까?
<laughs> 아, 그럼 우리, 잠깐만.
아, 비닐? 어.
홍록색 할까? 지금. 근데 그거 알아?
아저씨야!
근데 그거 알아?
아니요?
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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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머, 할 거야. 아, 왜 거기서?
어딨어, 너?
아, 핸드폰 해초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안녕.
어? 어? 안녕!
<laughs> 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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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